구백육십칠 번을 한번 보시면은, 자, 구백육십칠 번 A라는 점이 몇 콤마 몇이니? 마이너스 일 콤마 이죠. B라는 점이 이 콤마 사에 돼요. 자, 피에이제곱 마이너스 피비제곱이 이것이 구를 만족시키는 P의 자체 방정식을 구하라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P의 좌표를 모르잖아, 그치? 동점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P를 x, y라고 놓겠습니다. 자, 피에이제곱은 어떻게 나오죠? x 빼기 일의 제곱, y 빼기 이의 제곱. 여기에서 피비의 제곱, x 빼기 이의 제곱, y 빼기 사의 제곱은 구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치? 그냥 고스란히 대입만 하는 거야. 자, 앞에 것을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 이것은 구가 된다. 그치? 자, x제곱 y제곱 두 개 다 버리면 사라집니다. 앞에 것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오죠. 빼기 뒤에 것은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이십, 얘가 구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얘네를 이제 전개를 해봅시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 마이너스 이십은 구. 자, 정리를 싹 다 해봅시다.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오인데 얘를 넘겨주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우리는 약분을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이로 나눠주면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쪽에 넘겨도 되겠습니까? 어, 메모할 게 메모하고 그냥 아예 한 문제씩 들어가자. 한 문제씩 놓고 하자. 그냥.